어, 일단 그냥 가죠 뭐. 어차피. 아, 설마 저거 은신복장 쓰셨나? 잠시만.
最終形態のブレスの威力を弱めるには頭部の破壊が有効です。
은신복장 입으신 건가?
大砲はバリスタを利用して。
아, 아니구나. 그냥 잡으면 된다. 그냥 잡으면 된다. 아, 레이얼님 어서오세요. 아, 짧다, 칼 짧다. 아유, 이거, 아, 이거 너무 잔인한데. 아, 나 머리 때릴 틈이 없는데 이러면. 아이씨, 너무 세게 때리는 거 아니야? 벽치. 아, 근데 확실히 걔 누구였지? 홍룡 잡다가 얘 잡으니까 되게 만만하긴 하다. 어, 너무 빨리 봤는데? 홍룡 잡다가 얘 잡으니까 되게 만만하긴 하다. 네, 피씨판이에요.
移動 推測バリスタ使用可能です。
그 차, 차익 연습하고 싶어서 차익 연습하고 싶어서 시작을 했는데 죽어.
아, 나 안 보내. 아, 이러면 너무 편, 편해가지고 너무 불편한데. 아, 나 게임 편하게 가면 불편한데. 아, 씨. 그 피씨판, 플스판은, 플스판은, 어, 잠시만. 어, 살았다. 플스판을 하려고 해도 뭔가 애매하더라고요. 피씨판, 솔직히 플스가 좀 더 화질이 좋긴 한데, 플스파이브여가지고. 아,
黒竜の様子が急変。
뒤져! 어, 네, 뉴비일 때가 그리울 때하고, 아, 너무 빨리 잡는데?
なブレスです。黒竜の 足元へ。
아, 이- 이거 뭐, 왜 핵, 핵스나?
防御の破壊なし。ブレスの威力は最大です。
왜 이렇게 빨리 잡지? 아, 나 이러면 씨, 아, 나, 내가 생각한 거 이게 아닌데. 좀 고생 좀 하고 그런 걸 노렸는데. 일단 뉴비일 때 그립긴 하거든요? 뉴비일 때가 가끔. 그때는 이제, 아, 역시, 겁나 세. 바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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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비. 아, 해보랑 활이 진짜 딜이 미치긴 해. 아, 내가 바란 건 이런 게 아닌데. 엎드려! 엎드려 한 번 더.
안 돼. 월드는 패치가 없어요. 월드는 밀라보레아스가 마지막이었고 버그 같은 거 살짝 손댄 게 다일 거예요. 패치가 아예 없어요. 와이씨. 네, 라이즈랑 스토리즈 때문에 네, 월드도 그때 갈 때가 되긴 했어요. 월드가 아이고, 오, 뒤진다. 오, 프레미어 비. 근데 라이즈도 정작 그 안 나오고 있어요. 제일 웃긴 거. 정작 라이즈도 안 나오고 있어. 어, 나 죽는다. 프레미어 피. 오. 아, 내가 범인이네. 아유, 그래가지고 머리, 음, 그, <laughs> 머리 좀 부시려고 했더니 막 머리 부술 틈 없이 너무 패대.